화이팅.
파이팅!
눌렀는데 안 되고 있었어.
연막 쓰니까 재밌다.
막 흔들면 더, 더 빨리 안 가나?
팔 긁으면서 가도 도착 아직 안 했음.
저 X자로 돌아요. 우리 나무 갔죠?
네.
한 분은 갔겠지. 두 분, 두 분 갔네.
가고 있어요.
오케이.
아, 내려가야죠. Y자로.
콤파 있어요. 콤파 있어요. 깨진, 깨진 벽, 깨진 벽 쪽에.
뭐야, 여기 하나 있었는데 아까?
컷. 깨진 벽 컷.
나이스, 피티님. 와, 내 양, 양각 잡았네.
포인트, 아, 막힌 벽에 있고, 있고, 교회 큰 방 쪽에도 있고, 세 명?
하나 더 컷.
어, 안 보였어. 교회, 교회, 금방. 나간다, 나간다. 나갔어, 나갔어. 금방 나갔고. 우리 내려와야 돼. 언덕 둘 있어요. 포인트 십팔 퍼센트. 내려와야 돼요.
아이고, 트레이드다. 아이고.
어, 폭 하나, 하나 컷.
뺏겼다.
아, 아, 까비, 까비.
나이, 아, 중립하다.
트레이드.
콤파 한 분 올라가요?
오케이.
아, 중립파, 중립파만 해, 중립파만 해.
중립파. 중립하면 돼요.
빨리빨리.
콤파 한 분 올라가요. 콤파 조심.
네, 확인. 태그 챙기고,
나이스.
나이스 중립파. 나무로 입고 같은데. 아니, 콤파 있다. 바꾸점.
적배?
콤파 언더.
나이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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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Y, Y자 탄창.
아, 파. 와, 말도 안 돼.
Y자 탄창 있어요.
탄창 잡았어요?
네.
아, 너무 원거리 전이네.
못 잡았다, 건스님. 콤파. 계단.
그, 상대편 왕바위 쪽 있으신 분 슬슬 올라와야 돼요. 슬슬 올라와야 돼요.
네네, 올라가려고 죽었어요, 지금.
어, 잘리면 안 돼.
아,
어, 잘렸어요?
네.
아, 여기 와, 나무에 있다, 나무.
오, 건스님 다 자른다. 건스님 다 자른다.
교, 교회 하나, 교회 하나, 교회 하나.
아,
나무 다운.
교회 쪽 하나.
하나, 빨간 집 쪽으로 하나 올라갈 것 같아요.
교회 쪽 하나 들어갔어요, 교회.
교회 있다.
트레이드.
아이고, 포인트 트레이드.
아, 끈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들어갈게요.
포인트 거점 지원 가야 돼요.
못 잡았어요. 교회 못 잡았어요.
정사 먹어주면 돼.
들어갈게요.
가고 있어요.
아, 정통화 돼버렸네.
나이스.
교회에서 올라가는 거 자르려고 쳐다보고 있네요. 그 깨진 문 쪽에서.
아, 이거 못 잡았다.
저도 포인트로 가고 있어요.
포인트 하나.
네.
빨간 집 이 층 하나.
나무, 나무,
나이스.
이 층
나무, 나무.
포인트
다운.
포인트, 포인트 둘.
둘.
네, 확인. 포인트 앞쪽에 그 공터에.
포인트 하나 컷.
포인트 앞쪽 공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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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가야 돼요.
아,
아이고.
컴파운드 쪽으로.
아이고.
아이고, 씨, 고수당했네.
컴파운드 쪽 하나.
빨간 집이랑 콤파 하나.
어렵겠다.
빨간 집에서 포인트 하나 들어갔어요.
같이 들어가죠, 같이. 같이, 같이. 좀 대기, 좀, 좀 대기.
네. 쫓아갈게요.
남원덕.
저 Y 쪽으로, Y 쪽으로 왔어요.
다운.
하나. 제가 폭이 없어서.
어, 아, compounder, compounder, compounder.
둘.
Compounder 계단에 있어요. 내려왔어요, Y로.
헐.
한 번 더 올라와요. 나무 언덕으로.
걸렸다.
아, 못 잡았네. 왼쪽.
나무 언덕.
콤파, 가운데.
인서트님 잡았나? 콤파 쪽으로 이동했나 보다.
콤파 세 명.
아이씨, 나무 붙이네. 지금 바꿔야 되지 않을까요? 저기도 컴파운더 있어야지.
Y자.
와우, 와이 세 명이에요, 세 명.
하나 컷.
나무 언덕. 딴 데 가죠.
나무 하나, 저기 콤파 하나, 탄창 하나, 탄창에도 하나 있어요.
둘 컷. 아, 폐가 전진, 폐가
까비!
어디야?
전진.
나왔다.
아, 폐가네. 아, 이렇게 다 어리버리
Y자 하나랑.
남원덕 하나 더.
되지?
네.
폐가 전진 조심.
Y자 소리 들려요.
네, Y자에도 한 명 있었어요.
우리 울베 공장. 울베 공장 거점이야.
Y 들어가는 길 벽에 하나.
내려갔, 아, 내려갔어, 내려갔어.
못 잡았어요, 벽. Y 벽. Y 앞에 바위 있어요. 그쪽 뒤에 있어요.
어, 뺏기고 있네. 뺏기고 있어요.
음, 컴파운드 쪽 올라와요.
어그로 끌고 있어줘요.
아, 뭐야, Y자 있네?
원스 다운.
네.
기다려, 같이 들어갑시다, 같이. 어, 나이스, 나이스.
컷. 컷 했어요.
나이스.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어?
없네.
있다, 있다, 있다.
아, 못 잡았어요.
어, 한 명 더 있어.
이, 일, 이, 이 층.
제가 갈게요.
지금 내려왔어요. 계단, 방, 반계단 쪽. 반계단 쪽에 있어요, 아직.
깨진 벽. 깨진 벽에서 올라와요.
내려왔어요. 파란색 뒤에.
아, 죽었다.
깨진 벽에서 일 층으로. 깨진 벽 하나 더.
일 층 우리 문 들어가는 옆에 쪽문 쪽. 정문도 하나 있다.
깨, 깨진 벽에서 이 층으로.
정문이란다. 그 침대 들어가는 데도 하나 있어요.
어, 나무, 나무.
한 명.
나무에 하나 있어요.
인서트님. 작은 방에. 작은 방 근처.
깨, 깨진 벽.
포인트 컷, 포인트 컷.
Nice, nice, nice.
깨진 벽. 깨진 벽 나무 하나.
창문 일 층.
어, 하나 들어가, 하나 들어가.
차 있는데 이 층으로.
나이스 좋다, 나이스 좋다, 나이스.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컷.
Nice.
포인트 들어왔어요. 들어와요, 들어와, 포인트 들어와도 돼요.
네.
저도 코인트 포인트 들어왔어요.
두 명.
이 층 먹고 있을게요.
앞쪽에 자리 잡을게요. 깨진 벽. 다운.
Nice.
와. 깨진 벽으로 와요. 깨진 벽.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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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한 명 더 앞쪽에 있었거든요. 지금 어딘지 몰라요.
오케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올 거예요. 있어요.
근데 우선 먹고.
나무 언덕, 나무 언덕 쪽, 나무 언덕 쪽.
전진, 전진.
네.
다운돼 그대로.
컷. 나이스 컷.
Y자, Y자 하나? 나무, 나무 언덕.
나이스 컷. 자, 이제 다른 데 가요, 다른 데 가요, 다른 데.
나무 하나.
한 번 더 하나 더 있어요.
하, 한두 명. 한 명 방어, 한 명 방어하고. 아이고, 나 먼저.
나무 못 잡았어요.
어, 뭐야, 아이씨.
건스님, 건스님.
먹어도 돼요, 딴 데 가요.
들어왔어요, 포인트.
나무 언덕 일 층 들어가요. 일 층 들어갔어요, 나무 언덕.
거기 있는 사람만 하고, 나머지는 딴 데.
네.
저 초소 달릴게요.
소속.
어, 다 초소로 가고 있구나.
중요.
어, 중립하고 있네?
네, 아까 들어갔어요, 건스님.
응? 설정 했는데?
나무 언덕 쪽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들어가는 사람 있어가지고.
아이고. 엉뚱한 데 나네.
나 또 땅에 붙었나? 왜지?
아, 교회, 교회 작은 방. 교회 작은 방, 작은 방 앞에. 작은 방 들어왔어요. 큰 방 쪽 보고 있어요. 아직 작은 방.
아이고, X, X, X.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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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운. 로이드 집. 로이드 집, 로이드 차.
아, 이런.
어, 온다, 온다.
공바이.
아, 못 잡았다.
폭, 폭 조심해.
X 파란 차. 어. 거점에.
포인트 내려올 거예요. 파란 차 하나. 폭, 저, 폭 던졌어, 폭 던졌어.
내려온,
거점에 폭.
내려, 내려온 거 잡았어요.
나이스.
내려온 거 잡았어요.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나이스, 나이스.
파란 차 잡았다.
파란 다운.
내려온 거 잡았어요.
네.
파란 차. 어, 폭, 아, 잡았나 보다. 폭 들어갔는데.
정면 들어와요. 정면 내려와요. 다운.
나이스, 조수가 다 잡았어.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헝그리 정신.
다운.
아이고.
클리어.
로이드 집 뒤에.
네.
세 컷. 아, 뭐야. 와. 쳤는데 죽네.
전진으로 줄 잡았어요. 로이드 집 뒤에 하나.
로이드 집 하나?
네, 확인. 개피예요. 내가 쐈는데 안 죽네. 네, 찾겠다.
로이드 집 뒤에. 컷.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탄창, 탄창, 탄창. 피투님 탄창.
큰 바위 쪽 하나?
양념, 양념. 피투님 오른쪽 양념, 오른쪽 양념. 오른쪽 양념. 피투님 오른쪽 양념.
이제
이제 다음
아, 왕바위 있구나.
없어요, 없어, 없어.
거점 대비할게요.
오른쪽 하나입니다.
다음 거점 가도 될 것 같아요.
봤어요, 봤어요. 저기 봤어.
끈이 컷.
오케이, 나이스.
적배 탄창 쪽에 하나. 왕바위, 왕바위 뒤에.
아, 못 잡았다. 왕바위 둘. 아, 이런.
어?
적배 공장인가?
왜 예상을 못했지?
적배공장, 적배공장, 적배공장.
Y자.
적배, 적배.
왕바위 하나, 둘, X 하나, Y, 왕바위 하나.
Y자 한 명? 왜 또 적배야?
티켓, 태그는 되게 비슷비슷하네, 지금.
운 너무 좋네? <laughs> 적배 둘.
아.
배 쪽 아직 안 보이고.
아래쪽에 둘이 있어서 금방 올라가.
먹고 있어요. 저.
Y자 있다. 나무 쪽인가?
정면, 정면에 있어요. 이 층, 이 층, 빨간 집 이 층 있어요.
아. 아.
흰새로 사요.
나 못 잡았어. 마로니. 오케이, 개피였어.
깨진 벽 하나 더 들어와요. 콤파, 아, 콤파 들어왔어요, 앞에.
더 잡았어. 포인트 안에.
영환님 들어옵니다. Nice good shot.
아이고, 빨간, 빨간 집 있다. 빨간 집.
Good, good. 하나 더 들어오는 것 같아요.
빨간 집 둘 있어요.
컴파운드인가?
포인트 올라가요.
뒤치기 조심.
빨간 집 못 잡았어요. 이 층에 하나, 일 층에 하나.
트레이드.
나이스.
나이스. 포인트 둘인 것 같아요.
응, 빠르다.
전 둘 잡았어요?
밑에 있다. 두 바퀴, 두 바퀴.
Y자 근처
포인트 하나 다운.
잡았어요? 나이스.
오, 나이스.
태그 제가 먹을게요.
어?
오, 중립파 나이스.
폭폭.
지켜야겠다.
가운데로 많이 계셔.
지원, 지원.
가고 있어요?
폭 날라온다.
지원, 지원 가는 중.
가고 있어요.
아, 폭. 한 개다. 살았다.
오, 나이스.
나이스. 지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개피.
이거 두 개 땡겼다.
콤파 언덕 아래, 그 뭐지? Y자 보여주세요.
어, 어, 아, 이 양각적.
교회.
사운드 뭐였지, 방금? 빨간 집? 일 층? 아니, 반대, 일 층?
어, 일 층이에요. 일 층. 나온다. 여기 있을 리가 없, 어, 없긴 하지.
아이고.
컴파, 컴파운더?
바로 올라갔나 보네.
컴파운더?
아, 포, compounder, compounder 있어요? 핑키님 조심하세요. Compounder.
어, 아, 총알 안 나가는구나, 나무 때문에. 아이고, 씨. Y자 하나? Y자, Y자.
태그 먹으러 온, 아, 왔네?
거점.
아, 뭐야, 어딨어? 나 왜 양각이야?
사이드요, 사이드.
포인트 하나, 바깥 대로 쪽 하나. 대로 쪽 사라졌어요.
응, 들어갔을 것 같아. 아, 네.
대로 다운.
나무 하나 올라가세요. 나무 하나. 제가 올라갈게요. 나무.
저 가, 제가 가고, 아, 네네.
오케이, 피터님 올라가세요. 피터님 올라가세요.
거점 깨진 문 쪽, 깨진 문, 깨진 문.
와, 폭탄 미쳤다.
오, 미쳤다.
깨진 문 하나?
와, 깨지면 안 되죠.
마로님 큰 길?
어, 아이고. 왼쪽에 있다, 왼쪽. 큰 길 왼쪽.
네.
컴파, 컴파 한 대 갔어요, 컴파 한 대.
헤이, 걸렸다. 포인트 하나.
진입해야 되는데.
큰 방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
금방 갔어요.
큰 방 들어갔어요. 아, 아. 거점 나무에 하나. 큰 방 하나, 거점 나무 하나.
나이스.
아, 아깝다. 세 명 잡을 수 있었.
음, 바.
와, 나이스. 대마님 교회 들어왔어요.
나이스.
대마님 교회.
와, Y자, Y자 삼창.
어, 하고 죽었어.
교회 큰 문 쪽 하나 있을 거예요.
네.
아, 논스톱 원거리가 좀.
운동 완료?
Y자 올라가요? 콤파 아니면 나무?
네.
나무로 갔나봐요.
다 뺏겼구만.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 Y자 안 들어가고 이, 나랑 싸우는데? 오! 와우.
둘.
우리 초소예요, 초소.
왕바위 쪽 하나. 하나 S자 갔어요. 초소. 초소 내려갔어요, 한 명. 저 다시 내려갈게요.
쓰레기장 하나요.
다운.
아씨, 우리 앞에다 놓고
아이고, 끈님, 저기 뭐라고 해야지? 나무 있는 쪽? 한창 있는 쪽. 나무 많은 언덕, 나무 있는 언덕. 적배 쪽.
로이드차, 로이드차, 로이드차 하나, 포인트 하나.
엑스님 거기.
아, 안 넘어가지네. 아, 씨. 안 넘어가죠. 어, 왜 넘어가지는데, 원래?
X자, X자 둘, 하나 다운. X자 clear.
교회 파란 집 하나.
안 보여, 안 보여.
둘 다운. 포인트 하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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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Nice. 중립파.
중립하면 돼요, 중립하면 돼요. 하면 돼요. 하면 돼.
X자에 토해가 두 개 있어요.
아, 탄이 없다. 아,
좀 더. Nice.
담벼락 뒤에 트레이드 왕바위 하나 들어가요, 이제. 왕바위 뒤에 하나.
아 탄이 없어. 아, 팔 아파. 삼십육 대 십구. 교회. 작은 방.
오케이, 이거 먹고, 다 먹으면 되겠다. 죽을 것 같아. 되게 안 죽네. 상대방 탄창 언덕.
버서트님 나오는데?
어, 아이고.
상, 상대방 포인트.
Y자, 탄창.
Nice.
Y자.
<coughs> 교회 큰 문.
하나 담벼락 들어갔어요. 큰 문 들어. 어, 컷, 컷.
못 잡았어요.
큰 바위 쪽에서 가야?
여기서 계속 죽네, 거수님한테.
들어가야 담벼락?
네.
어?
안 깠어요.
뒷길로 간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포인트 안에 거수님 좀 죽었나?
아이고. 왕바위 쪽에 두 명. 하나 이제 들어가요, 교회로. 담벼락, 담벼락, 왼쪽, 오른쪽 담벼락 하나. 작은,
큰 방, 큰 방 하나.
어, 씨.
어, 정면에.
담벼락 뒤에 하나 더.
와, 창문. 하나 더 들어가요? 포인트. 아, 폭탄 던질려고 그랬어.
큰 방, 큰 방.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이거 좀 폭탄
큰 방 다운.
잡았어.
피해야지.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포인트 clear.
Nice.
들어가요. 두 명 들어가요. 두 명 들어가.
나이스.
Nice.
두 명 들어가요.
둘, 둘 잘랐고 오는 거.
역적 준비하고 들어.
역전 각인가?
네.
하나 잘랐고, 하나 왕바위.
트레이드.
Nice.
왕바위 쪽 올라왔어요.
네, 확인.
둘, 둘 왔어, 둘.
태그 한창.
Nice.
아, 바보. X자.
확인.
아, aim.
어, X. 포인트로 들어오는
아,
와, 이게 안 맞나?
연문.
하나 들어가요.
들어왔어요.
어디? 어디서 들어왔어?
포인트 안, 포인트 안.
포인트 들어왔어.
거점, 거점, 거점에 많아요?
하나 우리 쪽 온다.
전진. 한명 전진에서 말.
마을.
아이고, 왕바위 하나, 작은 방 하나 들어갔어요.
하나 잡았고.
아, 삭발 안 되네. X 하나? 끄님?
잡았어요, 잡았어요. 끝님 잡았어요.
삭발.
포인트 둘, 포인트 둘.
럼님.
하나 다운.
들어와요. 조스 들어와요.
뭐, 큰, 큰 방 하나.
만화의 세 명이다, 지금. 럼님, 수사, 끄님 컷.
큰 방, 큰 방.
아, 못 잡았다. 와, 마로니. 큰방, 큰방, 큰방. 큰방 나와요, 나와. 왼쪽 나와. 나와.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요.
아, 못 잡았다.
없어, 없어, 없어.
조스 들어와요.
없어. 들어가면 돼요. 바로 들어가면 돼요.
아, 조스.
없어요.
저 들어가요, 저 들어가요.
조스 들어옵니다.
큰 방.
로이드 집?
포인트 안에 조스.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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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벌, 왕벌.
나를 막으려고 저렇게.
피투님 어딨어요? 피투님, 피투님.
저, 저 지금 교회 쪽으로 왔어요. 다시 언덕 가요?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언덕 가지 마요. 좀 바짝 붙어줘요. 조금만. 교회, 교회 마당,
로이드 집이랑 왕바위
아이고.
교회 마당에서 들어오는 거 자르면, 아이고,
둘 있어요.
아이고, 트레이드.
나이스.
이거 안 들어가죠?
하나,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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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나 더 들어가요.
마당, 교회 마당으로 돌아와요.
작은 방, 작은 방 쪽에 하나, 가, 큰 방으로 들어간다. 뒤쪽. 깨진 문 쪽으로.
하나 잡았고.
나이스.
아, 바보. 아!
나이스.
나이스요?
아, 뺏기고 있다.
<laughs>
힐링 중.
벽 맞고 튕겼어, 수류탄이.
X자, X자 잡았고. 포인트 하나.
태그 아홉 개.
대만님 X자 아래 중간. 이제 올라가요, 대만님.
아, 계속 뻘짓하지, 막판에?
아이고, 큰 바위 하나.
여기 안 되죠.
큰 바위에서 하나 와요.
아, 큰 바위 못 잡았어요.
큰 바위에서 X자로. X자로 하나. 큰 바위로 하나. 큰 바위에서 파란 차 쪽 하나, X자 쪽 하나. 아, 태그 여덟 개 남았어요? 먹어야 되는데.
엑사 컷.
나이스.
폭. 아이고.
아이고.
할 것.
한 번에 같이 먹었구만.
태그가 너무 많아요.
방 들어왔어요. 큰 작은 방.
네.
우리 태그 다섯 개.
뺏겼어.
아, 네, 여섯 개네.
아이고, 한 명 전진 나왔다. 나왔어요.
아이고, 한 명, 아, 한 명 더 있다.
한 명 전진.
아, 건스님 줄 알았어.
말, 말.
쏘리, 쏘리.
꿀. 둘 컷이에요? 큰 바위, 아니, 들어간다, 이제.
폐가
말 전진.
큰
한 명
쪽, 폐가 쪽.
바위에도 하나?
전진.
아.
아, 씨. 폭 가고 있는데.
두 개 뺏겨요. 안 터졌네.
컷, 컷, 컷.
아, 그래도 한 개 뺏겼어.
나이스. 아이고.
장쪽 방향, 오른쪽 방향으로만 갈 거예요, 우리. 오른쪽 방향으로.
나이스.
셋이 달려가요.
네.
확인.
X자 쪽으로 셋. X자.
별로야.
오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로.
아, 전진! 폐가, 폐가 뒤에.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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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아직도 안 죽었어?
아이고. 나와. 아, 다 있어, 다 있어.
컷, 컷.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우리 거 태그. 아이고, 하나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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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 차, 나 파란 차, 파란 차.
하나 더, 하나 더.
아, 에이미.
왼쪽에도, 왼쪽에도 있어, 왼쪽에도. 파란 차랑 왼쪽에도.
Nice, nice. Nice, nice, 기핑키.
파란색 건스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기다려, 같이, 같이, 같이. 우리 가고 있어요, 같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앞,
오케이. 수류탄 조심, 수류탄 조심. 같이, 같이.
거점 들어왔어요.
공바위 하나.
하나 있었는데?
컷, 컷. 먹자, 먹자.
나, 나이스.
나가지 말고, 최대한 방어. 안, 이, 아무 모여있지 마요, 모여있지 마.
확인.
한 명 작은 방 가고, 한 명 오고. 픽스님.
뒤치기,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 파란 차랑 파란 차 앞에.
파란 차, 파란 차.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
들어와요, 가운데. 중앙 들어와. 중앙 들어와요.
중앙 두 명.
들어왔어, 들어왔어, 지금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아, 태그 다
와, 태가
태그 생각, 태그 생각 못했네.
먹혔구나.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명. 까비, 까비.
십육 분이다. 딱 좋다. <laughs>